안녕하세요. 조석연입니다. 오늘도 그림으로 판소리를 한번 읽어볼까요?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서울대학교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평양감사 환영연도입니다. 열 폭에 되어 있는 병풍 중에 바로 한 폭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누군가가 북을 장단에 맞춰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요. 명창 모은갑이라고 글씨도 아주 선명하게 보이네요. 그림 속 모은갑의 노래는 절정에 오르는 듯합니다. 이 수많은 구경꾼들이 한눈 파는 사람 하나 없이 소리꾼의 소리에 푹 빠져 있는데요. 관객 중에 한 사람은 소리를 들어 올리며 얼씨구 하는 추임새를 넣는 장면도 보입니다. 또 북을 담당하고 있는 고수는 북채를 머리 위에 끝까지 올리면서 소리꾼의 흥을 돋구고 있어요. 얼굴에도 이 소리꾼의 소리를 놓치지 않으려는 그런 광대를 끝까지 집중하고 있는 긴장감과 흥겨움이 드러나 있는데요. 이 소리꾼 역시 양다리를 쫙 벌리고 오른손에는 부채를 활짝 피면서 소리의 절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그림 속 주인공 모은갑은 십구 세기 전반에 활동한 판소리 명창입니다. 그림은 모은갑이 판소리 평양감사 초청으로 능라도 연회장에서 소리를 하는 장면이지요. 그림 왼쪽에는 명창 모은갑이라는 기록이 선명하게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이 그림을 모은갑 판소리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모은갑은 소문난 광대로 관우희, 광한루 악부, 이마필기 같은 여러 기록에 그에 대한 명성을 찾아볼 수 있을 정도인데요. 그는 헌종으로부터 동지라는 벼슬을 제수받은 어전 명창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임금이 소리꾼의 총애에서 명예직이나마 벼슬을 내리는 사례는 이것이 최초였다고 해요. 이처럼 이 그림 속의 모은갑은 십구 세기 전반에 활동한 전설적인 인물인데요. 모은갑 소리는 워낙 크고 소리가 커서 계속 질러내는 일명 고동상성의 그의 음악의 특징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한 번 지르는 소리가 십리 밖에까지 펼쳐졌다는 그런 일화를 어, 전해질 정도입니다. 당시 세인들은 그의 소리를 설상에 진저리 친 듯한다라고 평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풍부하고 웅장한 성량을 지녔음을 짐작할 수 있겠지요. 특히 적벽가와 춘향가를 아주 잘 불렀고요. 그의 더늠으로 전해주고 있는 춘향가 중에서 이별가, 날 데려가요 하는 대목이 있는데요. 그 높은 소리를 계속 질러대는 그의 특징이 아주 잘 드러나는 고동상성이 바로 그것이지요.
북을 치고 있는 고수 주덕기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모홍갑을 폄하한 적이 있었대요. 그러자 모홍갑이 직접 순음, 그러니까 순수하게 쭉 뻗어내는 소리로 이별가를 불렀다고 하지요. 그때 전주에 있는 다가정에서 이 주덕기는 좌중 앞에서 모홍갑에게 사죄를 했다는 그런 일화가 전해지기도 합니다. 춘향가 이몽룡의 이불을 다룬 이 이별가는 춘향가의 눈대목이라고 일컬을 정도로 청중에게 인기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평양 감사 환영연도 속에서 어쩌면 모홍갑과 고수 주덕기의 조화가, 그리고 이별가 날 데려가오 라는 소리를 지르는 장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이후에 이 이별가는 박유전이라든지 뭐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줄거리가 좀 더 장황하게 분량이 늘어나기도 했고요. 또 헤어짐부터 그리움까지 모두 포함되는 이별가의 대목이 확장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 우리 이십일 세기에 이 시대의 소리꾼이라 불리는 안숙선 명창이 있는데요. 이 안숙선 명창도 어, 초반부에 이것저것 무대를 다니면서 헤매던 그런 시절이 있었대요. 그리고 그녀의 나이 서른 살인 천구백칠십구 년에 국립극장 창극단의 오디션이 있었는데 떨리는 마음으로 자신에게 정말 잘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어울리는 곡이 뭘까라고 고심을 하다가 선택한 대목이 바로 이 춘향가 중에서 이별가, 갈까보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백을 하시길 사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소리 공부가 시작되었다라고 얘기하게 됐는데요. 자, 그렇다면 안숙선 명창의 음성으로 이별가 들어보실까요?
갈까 보다 갈까 보네 임무를 따라서 갈까 보다.
방금 들으신 바와 같이 판소리는 원래 소리꾼 한 사람이 북치는 한 사람의 장단에 맞춰서 펼쳐지는 음악극입니다. 자랑스럽게도 그 독창성과 우수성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아 이천삼 년에 인류 구전 및 무형유산 걸작에 선정이 되었고요. 이천팔 년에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 대표 목록에 등재가 되었죠. 모홍갑이 판소리를 하는 여러 사람이 모인 곳, 그러한 장소와 행위를 가리켜서 우리는 판을 벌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판소리의 판은 바로 이렇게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함께 어우러진 자리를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소리는 무엇일까요? 소리는 넓게 물소리, 바람소리, 새소리처럼 자연의 모든 소리를 뜻합니다. 그 중에 사람의 소리도 함께 들어가겠죠. 그래서 판소리는 여러 사람의 모인 장소에 노래를 부르는 소리가 합쳐진 게 바로 판소리입니다.
몸과 같이 광대는 춘향가, 흥보가, 심청가, 수궁가, 적벽가 같은 장면을 이야기하는, 그리고 계면조, 평조, 우조와 같이 평조 이런 노래로 어, 이어가고 있습니다. 광대가 소리나 안이리로 이야기를 엮어가면서 몸짓으로 하는 것을 발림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발림은 소리에 따른 몸짓, 그러니까 소리가락을 강조하는 몸짓으로 알 수 있겠죠. 북을 잡고 장단을 맞추는 고수는 진양조, 중모리, 중중모리, 휘모리, 엇모리, 어중모리 등 노래에 맞춰 흥을 돋구는 역할을 합니다. 이 고수는 광대 소리에 따라서 장단을 치는 한편 광대에게 소리의 빠르기를 잡아주기도 하고요. 장단과 박을 가늠할 수 있도록 추임새 역할을 해주지요. 이렇듯 고수의 역할은 소리꾼의 소리를 빛을 나게 할 수도 있고 때로는 엉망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명 일고수 이명창이라는 말을 하기도 하죠. 그리고 음악을 듣는 청중의 역할도 있는데요. 단순히 가만히 앉아서 음악을 감상하는 게 아니라 얼씨구 좋다라고 하는 추임새를 넣어가며 광대의 노래를 평가하기도 합니다. 흥을 넣기도 하고요. 그래서 소리꾼과 고수에게 가장 두려운 존재는 바로 귀명창, 여러분들과 같은 청중이죠. 자, 그렇다면 판소리의 종류를 한번 알아볼까요? 지금까지 판소리는 다섯 종류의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지요. 하지만 조선 중기에는 열두 가지의 열두 마당이 있었습니다. 송만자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은 너무너무 가난해서 아들이 장원에 급제를 했는데 잔치를 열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서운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시를 적었는데 바로 그 기록에 열두 가지의 판소리가 등장합니다. 이 관우희 열두 마당에는요, 춘향가, 심청가, 흥보가, 수궁가, 적벽가, 가루치기 타령, 그리고 배비장 타령, 장기 타령, 옹고집 타령, 강릉 매화 타령, 왈자 타령, 가짜 신선 타령이 나오고요. 조선 창극상에는 관우희와 같지만 왈자 타령 대신 무수기 타령이라고 했고요. 가짜 신선 타령 대신 숙인낭자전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조선시대의 가치관을 담은 춘향가, 심청가, 흥보가, 수궁가, 적벽가 이렇게 다섯 가지의 마당만이 남아있어서 예술가적인 음악으로 가다듬게 됩니다. 영화의 영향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서편제가 무엇이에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서편제는 판소리 전승 지역에 따른 특징을 말합니다. 판소리 전승 지역에 따라서 전라도, 충청도 서부, 경기도 남부에 이르는 넓은 지역을 이루고요. 판소리는 지역 특성에 따라서 전승 계보와 파가 나뉩니다.
전라도 동부 지역의 소리를 동편제라고 하고요. 전라도 서남 지역의 소리를 서편제라고 하고, 그리고 경기도 충청 소리제를 보통 중고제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사실 이 지역적인 성격보다는 음악적인 특징으로 동편제 소리는 비교적 무거운 우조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굵고 웅장한 시김새로 짜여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서편제는 비교적 계면조 소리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발성 소리가 좀 가볍고 정교한 시김새를 가지고 있지요. 중고제는 이 소리는 동편제 소리와 가깝고요. 그리고 고박한 시김새로 짜여 있는 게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판소리의 선율과 장단은 어디에서부터 비롯된 것일까요? 판소리의 음악은 신하이권의 향토 음악에서 그 뿌리를 두고 있다고 합니다. 판소리가 신하이권의 의식 음악에서 창부가 부르는 소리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들이 고도의 예술 음악으로 발전된 것으로 볼 수가 있지요. 그리고 음악 어법과 장단과 조의 확대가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김새가 다양해지고 정교해지고 또 광대의 역할에 따라서 다양한 음악이 만들어진 거죠. 오늘날 판소리는 여러 가지 조, 장단, 붙임새, 시김새, 발성에 따라서 음악이 다채롭고 정교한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판소리 사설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극적인 상황에 따라서 음악을 표출해내는 것, 그래서 아주 훌륭한 극적인 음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판소리에 쓰이는 장단에는 진양조, 중모리, 증중모리, 자중모리, 휘모리, 엄모리, 어충모리 등이 쓰이는데요. 이 느린 장단부터 빠른 장단으로 순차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산조하고 어, 다르게 이 판소리는 어떤 장단이 사용되는지 사실 잘 모릅니다. 긴박하고 한가로운 그런 여러 극적인 장단에서 가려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노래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 듣는 사람은 더 긴장감을 갖게 되는 게 흥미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같은 노래인데도 불구하고 장단을 다르게 불러서 아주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자, 지금까지 판소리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새로움을 던져주는 춘향가 재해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판소리의 공연 원리, 종류, 장단, 유파에 대해서 함께 들으셨는데요. 이러한 판소리를 기반으로 최근에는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판소리 가운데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춘향가에서 그 움직임이 많이 일고 있는데요. 기존의 춘향가의 장단과 어법을 고스란히 끌어들여 정서의 핵심을 부각하여 이 판소리의 본연의 미학적인 것을 존중하고, 그래서 그러한 곡들을 함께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는데 그 곡 몇 곡을 소개해 드릴게요.
갈까 보다 갈까 보다 님 따라서 갈까 보다. 바람도 쉬어 넘고 구름도 쉬어 넘네.
방금 들으신 곡은 어떠셨나요? 이 곡은 에스닉 퓨전 밴드 두 번째 달 국악 프로젝트 판소리 춘향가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인데요. 이 이별가는 드라마 궁 오에스티에 춘향가 갈까보다를 가사로 입힌 곡입니다. 이 바이올린, 만돌린, 그 다음에 아코디언, 뭐 다양한 유럽의 민속 악기들이 함께 어우러진 그런 곡인데요. 어, 김진수의 세련되고 우아한 슬픔의 소리가 마치 이 대목을 잘 작곡된 것처럼 절묘하게 어우러진 곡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이런 곡은 어떤가요?
갈까 나도 갈까 너를 따라 갈까 바람도 구름도 너를 따라가는데
갈까 나도 갈까 너를 따라 갈까 너를.
바람도 쉬어 넘고 구름도 쉬어 넘네.
그 먼 어딘가 너 닿았을까 차마 담지 못한 그 시간 그리워.
테너, 베이스, 뮤지컬을 전공하고 있는 라비던스는 이천이십 년 한 방송국 오디션에서 모인 네 명의 그룹입니다. 준우수의 성적을 낸 그들은 오디션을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연이어서 두 개의 앨범을 냈는데요. 그 두 번째 앨범이 바로 이별가입니다. 이 이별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지만 춘향가 이별가에서 갈까보다까지를 어우르는 그런 곡이지요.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한 곡으로 설명되고 있고요. 원래 이렇게 태어난 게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한국적인 요소가 고스란히 녹여있는 그런 익숙한 새로운 곡입니다.
이렇듯 국악은 대중에게 더욱 가깝고 현대적인 성격과 한류 열풍을 가담할 수 있는 K 크로스오버 형태로 많은 변화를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이러한 물결은 최근의 일은 아닙니다. 판소리를 잘 모르는 사람도 사랑가, 쑥대머리 정도는 익숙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춘향이 옥중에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또 임에 대한 그리움을 가득한 노래 쑥대머리는 시대를 대변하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일제강점기의 임방울 명창은 쑥대머리 한 대목으로 유성기 음반을 당시 일만만 장 이상 판매가 되었습니다. 이 쑥대머리 신화는 단순히 임방울 명창의 빼어난 가창력 때문만은 아닙니다. 쑥대머리 가사를 조금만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그 이유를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어요. 춘향이가 옥에 갇혀 제 몸보다 더 큰 칼을 차고 답답한 상황 속에서 임을 향한 사랑과 그리움, 그리고 원망과 원통한 노래를 가지고 있는데, 그 가사는 일제치하의 암담한 우리 민족의 현실과 가난에 대한 이야기를 대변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조선 후기 민중의 오락거리를 넘어서 이제는 일제시대 시대를 담고 공유하는 문화로 변화했습니다.
떼머리 구신내용 청목방의 찬자리요 생각난 고지짐뿐이라. 보고지고 보고지고 하장난군을 보고지고 우리정 정명.
담백하게 쉽게 툴툴 부르는 것 같지만 임방울 명창은 가장 기본적인 중모리 장단에 맞추어서 춘향가의 처절한 심경을 보다 직설적이고 표현력 있게 전달하고 있지요. 이 판소리의 재창조, 확장에 대한 중요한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쑥댄 머리 귀신 형용 절곡방의 창자리에 생각난 것이 님뿐이라.
포크송, 대중가요가 급증하면서 판소리의 인기가 점점 사그라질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국악에는 새로운 바람이 일어납니다. 대금 연주가인 김영동은 슬기등이라는 그룹을 결성을 하고 대중과 한층 가까워지는데요. 일집에는 누나의 얼굴, 또 꽃분내와 같은 국악 가요를 장착을 하면서 많은 국악 전통곡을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전통곡 쑥대머리가 한 곡 수록이 되어 있었는데요. 당시 강호중이 부른 천구백팔십 년대 쑥대머리는 임방울의 쑥대머리와 완전 다른 노래로 변모합니다. 더욱 처연하면서 감성이 다시금 판소리가 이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할 정도로 국악가의 획을 끊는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천팔 년 다시금 쑥대머리의 바람이 일기 시작합니다. 국립극장과 서강대학교가 함께 기획한 퓨전 영상연극 미스터 방자전이 있는데요. 이때 여러 가지 음악 스타일로 춘향가 눈대목이 만들어집니다. 바로 그때 만들어진 곡이 쑥대머리죠. 판소리계의 젊은 소리꾼이라면 한 번쯤 부르게 된 지금 현재의 이십일 세기의 국악공연 레퍼토리로 자리 잡고 있는 쑥대머리는 어, 엠알과 국악기, 양악기가 함께 편성된 곡입니다.
쑥대머리 귀신 형용 정마곡방의 찬자리여 생각나는 것은 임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보고 지고.
마지막으로 춘향가의 가장 하이라이트 부분 한 대목 더 들어볼까요? 제가 사실 제일 좋아하는 어사출도 부분입니다. 위기에 처한 춘향이를 구원하는 이 대목은 듣는 사람도 참 기분을 좋게 만드는 대목이 아닌가 싶어요. 천구백삼십사 년 판소리의 공연 원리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김창룡 명창의 음원을 연이어서 젊은 소리꾼인 김진수의 음악을 함께 연이어서 들어보시죠. 먼저 고종 때 명창인 천구백삼십사 년 김창룡 명창의 귀한 음원 함께 들어보시죠.
이튿날 잔치 끝에 소리 중방 장파역결이 사모를 나가더니 배가 같은 배탈가이 기주를 메이고 헐같은 몸배를 해같이 쓸어내고.
지든 말은 뜻밖 역조라라 질청으로 급히와상 어산또 비간이요 붙여놓으니 육방이 손동은 다 온가는 생신잔치 갈대로 가라고 하고 주도채비 준비걸제 국방을 불러 사철을 단동 고진을 펴고 백보장 불러라 수로를 불러 교군을 단동 남여출고 최고 고삐를 얹어라 집사를 불러 흉복을 차리 도군을 불러 기치를 내으라 도사령 불러 나주를 등대 급창이 불러 정령을 신칭하라.
판소리의 또 다른 맛이 느껴지시지 않나요? 이처럼 다른 판소리보다 춘향가는 시대의 작품에 따라서 다양한 캐릭터로 성장하고 변모해 왔습니다. 천구백 년대에는요, 춘향전군이라고 해서 백이십여 종의 소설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이 중에는 이해조의 옥중화, 그리고 최남선의 고본 춘향전 등 판소리를 통해서 신문학 운동이 일어나기도 했어요. 텍스트가 아닌 하층 사회의 문학과 결합하면서 이 문화 복합성을 함께 띠고 그리고 예술적인 깊이로 승화되었지요. 명창 김연수는 이해조 신소설인 옥중화를 서사 양식과 극적인 요소로 나뉘어서 판소리에 도입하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그때 나타난 게 음악을 나누는 분절과 분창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또 이때 등장한 라디오 매체와 유성기의 보급은 대중들에게 판소리의 토막소리를 더 가깝게 만드는 역할을 했지요. 그때 등장한 게 앞서 들으신 임방울의 쑥대머리이기도 합니다. 김연수의 작업은 판소리를 극예술로 재도약하는 디딤돌 역할을 하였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일월 해방의 기쁨과 민족 정신의 정수로서의 창극 대춘향전이라는 기념비적인 작품이 탄생되기도 했습니다. 이 판소리 명창들은 기존의 일 인극의 판소리보다는 시대적인 요구와 흐름에 따라서 창극에 더 많은 활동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판소리는 점점 극화로 되었습니다. 또한 광복 후에는 여성 단체들이 함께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여성 창극이 크게 성행하기도 했죠. 이천이십 년 국립창극단은 사랑의 맹서를 박박 찢어버리는 아주 기세당당한 춘향이가 그려진 창극 춘향을 선보이기도 했고요. 또 예술의 전당에는 역시 새롭고 유쾌한 이십일 세기의 춘향전 스타일의 로맨틱 코미디 춘향 탈옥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춘향. 춘향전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우리 곁에 머물고, 그리고 외향적인 변화는 인물의 변화에서 시선을 옮겨가며 공연물은 더욱 다양한 형태를 띠고 노래는 새로운 시도를 거듭하면서 이 시대의 새로운 시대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그림 평양감사 환영연도, 그림 속 모험가의 춘향가 이별가는 십구 세기부터 이십일 세기 지금까지 수많은 소리꾼들과 사람들에 의해서 다양한 장단과 소리로 만들어지고 불려졌습니다. 즉 모두들 시대의 이별가를 부른 거지요. 이 저마다의 이별가, 그것이 바로 판소리의 매력이 아닐까요? 앞으로도 수없이 새롭게 만들어질 이별가, 여러분들의 이별가는 무엇인가요?